자, 아직 3번 홀밖에 안 됐네, 그죠?
아니, 나 파3에서 말이 돼요? 파3에서 버디 찬스인데 이거 더블을 했다고요?
파4 살짝 좌 dogleg.
Good shot. 오! 공이 떨어져서 새가 놀래서 날아갔어.
죽었어? 아, 새가 날아갔다고?
멀리도 치네.
아, 또 본의 아니게 가운데로 쳐버렸네.
그랬어요?
Good shot. 새! 오! 이번엔 괜찮았지? 응.
90점?
90점? 100점 되면 알려줘.
오늘 100점은 없을 것 같아.
오, 좋다. 점프.
점프!
아, 점프를 안 하네. 살짝 얇게 맞았다, 그지?
아쉽네. 응.
어, 비행기다. 우와, 제주도인가 봐.
아니, 서울엔 비행기 없냐고. <laughs>
또 여기서 파로 막아내는 아주 뭐 기가 막힌.
어?
어, 좋다. 좋다 말았다.
유턴!
아, 여기는 착시가 좀 있어서 바다, 한라산, 오르막.
예, 반만. 나이스 퍼팅.
와!
아이고,
잘했다.
보기 좋게 보기. 오, 오케이. 아이, 오케이 없어. 집으면 투벌타야.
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거잖아.
나이스. 아, 사이좋게 둘 다 보기.
보기. 아, 나 멀리건 있지?
어, 멀리건 있어.
공식적인 멀리건.
<laughs> 뭐 비공식도 있어? <laughs>
<laughs> 아, 나 멀리건 있었으면 아까 파3에서 멀리건 썼으면 되네.
어, 그 잘 쓰리니까.
왜 아무도 말을 안 해줬지? 다 모르고 있었나?
그냥.
아, 바본가 봐. 썼어야 되는데 거기서. Good shot!
어, 물결.
엄청 잘 가서 저 한가운데 있어, 페어웨이.
Good shot. 어, 나랑 같다. 자, 여기 이제 그린 잘 보고 하세요. 1단 그린, 2단 그린, 2단 그린 위 중앙이고. 오, 좋다. 야, 이거는 아, 축하해.
Good shot. 컸다. 누가 더 잘 붙었어요?
고객님 거요?
제 거야? 와, 잘 쳤다. 보통 줄줄줄 저기까지 가게 돼 있는데 역시 고수구만.
아이고, 더 안 내려가네. 아, 너의 상상은 줄줄줄 저기까지 내려가길 바랬던 거야?
아니, 바란 게 아니라 누구나 그렇다고.
아, 예상했다고? 자,
이게 오빠 봐봐. 여기서 오르막 같아, 내리막 같아?
여기 그냥 옆라인. 여기로 쳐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내리막이겠지. 이쪽은 살짝 올라갔다 내리막.
내리막. 난 오르막인 줄 알았는데 내리막이래.
그냥 옆라인으로 보면 돼.
네, 잘 보셨어요.
좋다.
아, <laughs>
칭찬받았다. 잘 봤다고. 아유,
더 봐야 되네. 우와! 어떻게 내리막 저렇게 편안하게 치지? 아, 여기서 한타 차이 이렇게 나야지.
너
아, 한타 차이 나는구나. 아, 오빠 퍼덕였지?
몸 퍼덕여.
아, 이 홀이 아니다. 전 홀이다.
아유, 어머님 정신 좀 차리세요.
<laughs> 아니, 저거 더블 저거 다시 가서 치면 안 돼?
내 탓.
아, 진짜 저거 지금 저거 더블 때문에 망했어. 저기서 만약에 멀리건 썼으면 나 저거 파나 버디 했다고.
그치. 근데 어차피 벙커 봐도 좀 강하게 치면 왼쪽으로 휠 거야. 제 티샷에는 다 계획이 있습니다. 왼쪽 공 보고 칠게요.
Good shot. 왜 이렇게 잘 치는 거야?
아, 이 손 놓치는 동작 너무 멋있다. <laughs>
오리 정도.
오리? 아, 앞에 오리?
네, 앞에 우리.
아! 아! 이렇게?
자, 봐봐. 멀리건 썼으면 지금 못 쓰잖아.
<laughs> 맞네. 지금 라이가 이상했어.
<laughs> 멀리건 쓸 일 없을 것 같다 그러더니 <laughs> 너 여기서 만약에 멀리건 안 썼으면 어휴.
<laughs> 이렇게.
그래, 멀리건 쓰길 잘했다. 살았다.
파3에서 썼어야 되는 <laughs> 이유가 지금 오늘 꿈에도 나올 것 같아.
<laughs> 안 돼. 걸어 가면 안 돼. 식은땀 흘리고. 아, 꿈이었구나.
아, 여기 잘 쳐놨어야 되는 홀인데 3on 안 되는 홀인데 여기.
<gasps>
아, 여기 드라이브 잘 쳐도 서드가 많이 남더라고, 거리가. 어? 내가 라이를 졸로 봤나 봐.
Good shot.
도로 타고 계속 간다.
얼마나 좋아. 도로 타고, 카트도 아닌데 도로 타고 가는 저 녀석을 보면 얼마나 뿌듯해.
아니, 내가 오늘 최악의 환경이야. 진흙 같은 밭에서 진짜 못 치는데.
이거 180 안 나가요. 딱 예, 5번 아이언인데. 예.
원래 탓을 해. 골프 안 맞으면 알지. 근데 진짜야. 이거 오늘은 탓이 아니라 진짜라고.
<laughs>
<laughs> 봐봐. 촬영하는 거 처음이지. 조선잔디 이게 진흙밭 조선잔디 제일 못 치지. 나 되게 못되게 나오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속마음을 못 숨기고 겉으로 얘기해가지고.
괜찮아.
욕먹는데 오빠가 속마음 다 얘기하면.
아, 괜찮아. 댓글 안 보면 돼. 딱 라이대로 딱 흘러가잖아.
Good shot이다. Nice.
올라가!
뭐 좀. 이거 봐봐. 또 진흙밭이죠?
응.
이런 거 진짜 못 치겠어. 65.
자, 근데 여기 봐봐. 너 빈스윙 때 여기서부터 맞았잖아.
그니까 잘못됐지.
근데 요만큼을 요쪽으로 옮겨, 요만큼 이렇게 옮겨줘야 돼. 오, 좋았어.
아, 내 스윙이 잘못된 게 아니고?
스윙은 좋아. 스윙은 좋은데 이제 셋업을 잘못하면 여기서부터 맞았잖아. 요만큼 옮겨주는 거야. 자, 그리고 편하게 쳐봐. 얼마나 잘 맞게요? 얼마나 잘 맞게요?
잘 맞네?
그래. <laughs> 이거 지금은 본스윙 했을 때 여기 맞고 빈스윙 했을 때 여기 맞았잖아.
붙었어.
이만큼 옮겨줘야 뭔데?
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? 오빠가 지금 방금 나한테 말한 거를 내가 내 친구들한테 하는 말이다? 근데 나는 그걸 왜 기억을 못하고 이렇게 친 거야? 너 봐봐. 너 연습 스윙 할 때 여기 맞았지?
<laughs>
그러면은 여기 <laughs> 어드레스 했을 때 공을 여기다 놔! 막 이랬는데 그걸 왜 내가.
그래. 너무 봐봐. 너무 잘 붙였잖아. 너도 알고 있네.
그니까.
그러니까 이건 이게 엄마한테 혼나야 돼. 왜 아는 문제를 틀렸니?
<laughs> 혼나야 돼.
아는 거 틀리니까 엄마가 혼내는 거야.
오르막 왼쪽.
지금 치는 거 내리막이야.
아, 뭔 소리야.
착시. <laughs>
여섯에 오르막 심하고 왼쪽. 에?
예? 아니, 아무리 지가 한라산이더라도 이쪽,
와, 언니가 이 얘기 안 했잖아. 나는 한 3컵 봤어, 왼쪽으로.
그러니까 나도 이쪽으로 봤어. 이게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네.
진짜 이게 당기나? 도깨비도로.
그럼 한라산이 지금 산방산 무시하는 거예요? 무시하는구나. 너 보고 싶은 대로 봐봐. jeju 5년 살아서는 안 되는구나.
원래는 왼쪽 한 세네 컵 봐야 되는데 왼쪽 2컵을 볼게.
<laughs>
예!
이야, 나이스 파. 아, 그래. 지가 아무리 한라산이더라도 말이야, 그지?
내 느낌이 맞았어. <laughs>
그래, 지금 한라산.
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
오, 이건 나이스 파다, 나이스. 봐봐.
와, 진짜 멋있었다.
아까 저기 네 번째 샷을 잘 치니까
맞네. 엄마한테 혼나야 되네, 나는.
그냥 엄마 아는 걸 틀렸어.
그러니까 사람은 혼나야 돼.
남한테 가르치는 걸.
혼나야 정신 차리는 거야.
오!
아, 감사합니다.
아, 진짜 지금 오 할 때가 아니야.
아, 네, 살짝 멤버. <laughs> 왜 그래?
아, 스트레스. 아, 진짜 스트레스.
축하를 안 해주지?
아니, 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버디야. 아씨. 봐봐, 오빠. 저 파3 계속 생각날 것 같아.
아, 너 잘 기억 못한다며. 자, 이번 파3 길다.
와, 이거는 네.
길어. 너한테 기회야. 아니, 너 레이디 저기 앞에 있잖아. 아, 4번이 안 갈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 정도 바람이면 안 가겠다. 2번 쳐야겠다.
2번?
응, 2라고 쓰여 있잖아.
아이언 2번을 갖고 다녀요?
어.
왜 아이언 2번 갖고 다니는 사람이랑 내기하지 말랬는데.
근데 넌 했잖아. 그게 멋있는 거야.
나 2번이 있는지 몰랐지. 우와.
조금 짧았습니다.
2번은 대박이다, 오빠. 나 2번을 실제로 처음 봐. 아, 여기는 너무 길고 캐리로 떨어져야 되고
아니, 지금 카트 타고 한참 가고 있는데 길다니까 <laughs> 지금.
어려워.
그래, 그것도 살짝 뒤에 맞잖아. 그럼 살짝 가운데로 옮겨도 돼.
지금? 아니, 나 지금 스윙이 원래 내 스윙이 아니야. 이상해.
그럼 너 누구야? <laughs> 그래, 그래. 딱 공 위치 옮기니까 딱 잘 맞잖아. 어, 그래, 그걸로 해.
똑같네. <laughs> 내가 먼저인가?
<laughs> 어, 그럼. 오, 잘했다. 뭐 긴 건 어쩔 수 없지만.
잘했다. Good shot. 오.
어. 아, 땡겼어. 아,
땡기미 땡기미.
땡겼어, 땡겼어. 아유. 오, nice. Nice 파. <laughs> 보기, 보기, 보기.
아, 내 스코어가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어떡하지?
마음에 안 들어? 그게 너의 첫 유튜브 성적이야.
하, 스트레스 받네. 나 오늘 한 5, 6개 칠 줄 알았거든.
5, 6개.
나 오늘 내가 70대 칠 줄 알았어.
<laughs>
어?
아, 잘못 쳤다.
어허, 뒷땅. 그래도 산에 살아. 근데 그래도 거의 저 100말도까지 갔으니까 저기서 뭐 two on 하는 건 문제 없잖아.
그건 문제 없는데 기분이.
맞아. 기분이.
어, good shot.
나랑 같이 치면 되겠다.
Nice on! 붙었다. 땡김이!
아이고. 아까 시작하기 전에 난 벙커 안 들어가요 라고 했던 것 같은데.
오빠도 안 들어간다 그래놓고 두세 번 들어갔잖아.
맞아.
난 진짜 처음 들어갔어.
그러니까 골프가 이렇게 마음대로 안 돼. 오, nice. 오, nice.
이런 샷 보여주려고 벙커에 들어간 거지.
Nice, nice다. Nice다.
아휴, 샷.
자, 벙커 세이브를 할 수 있을 것인가?
어?
어우, nice 마무리.
어. 동타가 됐네?
아, 동타가 됐어. 아, 한 홀 남기고 동타. 아, 얼마나 멋진 일인가. 아, 요번 홀에 이제 버디를 해야 공을 AVX를 받아서.
사실 내가 오늘 너무 안 맞으니까 내가 화이팅 한다기보다 저기 속만 말하지 말랬는데 <laughs> 망하게 바라는 게. 아, 잘 쳤어. 아, 너무 잘 쳤어. 아우, 이걸 어떻게 참아? 저 자꾸 나오는데 뭐 입 밖으로?
나 죽길 바라면서 나온 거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약간 그런 느낌인데? 계속 안 나오다가 죽길 바라면서 나온 느낌이. 그럼 100
오빠 채널에 두 번씩 나오는 사람 있어요? 세 번, 두 번, 세 번 막 나오는 사람?
있지, 있지, 있지.
다시 나가야겠어. 잘 칠 때까지.
Good shot. 이건 좀 런이 좀 있겠다.
잘 맞았다. 마콜이니까 멀리건 주겠지란 마음으로 쳤어.
<laughs>
그랬더니 잘 맞네? 부러졌어. 이거 마콜에.
오, 그래. 야, 그래.
딱 마콜에 부러져.
야, 이거 이 두꺼운 나무 부러뜨리는 사람 처음 봤다고 캐디님이. <laughs>
<laughs> 잘 친 것 같아. 아, 오른쪽.
오른쪽 좋았어.
오른쪽, 오른쪽 벙커 있는데?
오른쪽 뭐에 산방산이에요? 바다예요?
아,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어우, 다행이래. 아이고, 아쉽습니다.
<laughs> 근데 오빠 진짜 어려운 데 있어. 벙커도 아니야.
저거 왜 내 공이 왜 저기 있대?
<laughs> 10개는 넘지 말자. 잘 쳤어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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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! 아!
오!
아, 들어가줘야지.
오, nice, nice.
유튜브 그림이 완성되잖아.
나이스 탈출.
와, 이게 들어가줬으면 진짜 대박인데, 그림. 네. 그쵸? 어머.
너무 너무 크게 쳤다. 와, 이렇게 내리막이 많아?
뭐지? 오빠 먼저 쳐야 되겠네?
그래, <laughs> 알았어. 와.
오!
야.
뭐야? 내리막 봤어요, 오빠? 오르막 봤지?
아니, 홀컵 봤는데?
<laughs>
<laughs> 오, 나이스, 나이스, 파.
예! 이겼다! <laughs>
<laughs> 좋았어. 아, 나도. 야, 이거 들어갔으면 파인데.
그럼 뭐 더블?
더블, 더블. 겨우 70대 쳤네.
내가 킬 거야. <laughs> 내가
그래. 아, 그래도 제주도까지 왔고 이제 또 우리 채널에 나와줬으니까 내가 좀, 아니, 아래에 있는 게 낫지.
오빠 여기 쓸래?
<laughs>
<laughs> 여기가 너무 높은데?
아니, 원래 시상 때도 좀 이긴 사람이 위에 있고 그래.
<laughs>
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공치는 명훈이 제주도까지 와서 유튜브 처음 출연하는 박한별 양과 즐겁게 또 라운드를 해봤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유튜브 이제 골프 초보다 보니까 이것저것 욕도 하고 막 그랬지만 <laughs> 여러분들 많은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땠어요? 유튜브, 골프 유튜브 처음 나왔잖아.
응, 처음 나왔지. 많이 배웠어요.
네.
말을 많이 해야 되는 거랑 속마음을 말하면 안 된다는 거랑.
아, 말을 아, 그 나쁜 속마음을 말하면 안 된다.
근데 실패했어, 오늘.
아, 실패했어. 오늘 뭐 나쁜 속마음 다 쇼츠로 정리해서 나갈 예정이니까.
자꾸 나와서 그래. 근데 그 무엇보다 내용이 너무 안 좋아서 다시 나와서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 네, 맞아요. 근데 뭐 준비할 시간이 뭐 2주밖에 없었고 하니까 조금 더 준비해서 우리 조금 더 따뜻할 때 한번 하자고. 네.
그러니까
그때는 뭐 서울로 옵니까?
그 내기를 했어야 되네.
<laughs> 그래도 한별 씨 때문에 뭐 따블은 많이 했지만 뭐 그래도 뭐 오늘 <laughs>
<laughs> 왜 나 때문이야? 아, 여기 되게 쉽다고 생각해. 오늘 치니까 되게 어렵다.
아, 골프는 늘 잘 칠 수 없듯이 알았던 문제 까먹지 않고 이제 좀 앞으로 좀 잘 쳐야겠죠? 네.
맞아.
어쨌든 뭐 우리가 뭐 내기는 뭐 내가 졌으니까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.
잘 쓸게요.
어쨌든 네, 알겠습니다. 내 채널 구독했나?
구독했죠, 당연히?
멤버십 가입했나?
멤버십.
멤버십에 가입을 안 했죠. 멤버십 가입한 분들 중에서 추첨해서 내일 치는 거라서.
오. 어떻게 하는 건데, 그거? 그냥 확인해 볼게요.
멤버십 가입은 내 채널 들어가서 이제 멤버십 가입을 하면 참새 등급이 있고 학 등급이 있는데, 학 등급은 혜택 중에 이제 나랑 동반 라운드가 있어. 그래서 이제 내일 그걸 하는 거라서 두 분 중에 한 분이 노쇼 하시면 내일 나와주세요. <laughs> 네, 어쨌든 뭐 박한별, 네, 유튜브 있습니다. 박한별 하나입니다. 유튜브 채널 이름도 이쁘니까 네, 영상을 안 보시더라도 구독은 꼭 해주세요. 왜냐면 구독자 수에 민감하거든요. 네. <laughs> 아, 공치는 명훈이 혹시 보고 계신데 구독 안 하신 분도 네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유튜브에서 뭐 박한별이 보이든 제가 보이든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박한별 어머님, 네, 앞으로 jeju 생활 네, 응원하겠고 네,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꼭 다시 나올게요.
네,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